사랑의 공동모금회에서 이 좀 복사야, 이 딱지 하나 붙이려고 복사 해가지고 오늘 차에 지게차하고 뭐 롤테이너하고 붙이고는 이제 발전기 붙이러 왔는데 발전기 저걸 어떻게 빼내야 잘 빼냈다 소리 들을까요? 어. 아, 내일 모레 짜장면 봉사 오월 삼일날 하시는 건 알고 계시죠? 다들 와서 함께 즐겁게 짜장면 만들어 갖고 먹어봅시다. 아, 이거 좀, 좀 요번에 짐 빼고 나면은 좀 정리를 좀 야무지 좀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. 아이고, 봉사 사무실이 완전 창고가 됐네, 창고가 됐어. 하여튼, 잘해갖고, 예, 수고했어.